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세이버의 능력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세이버 요즘 굉장히 핫한 캐릭터죠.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 곧 이제 뽑기에 나올 거라고 해요. 뽑기에 나올 거라는데 콜라보죠. 콜라보 캐릭터가 이번에 이제 울트라 슈퍼레어가 꽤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직 뭐 근데 이제 그 중에서 가장 좋은 캐릭터가 세이버라는 이제 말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이제 봐야 되는데, 일단 이 캐릭터는 떠 있는 적에 초데미지를 줘요. 떠 있는 적에 초데미지. 그러니까 이제 어떤 캐릭터가 정말 이제 좋은지 안 좋은지를 우리가 확실히 알려면은 비교를 좀 하는 게 좋겠죠. 비교. 안 그러면 이거 숫자만 봐가지고 도대체 알 수가 없으니까. 그러면은 떠 있는 적에 초데미지를 주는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 중에서 떠 있는 적에 초데미지를 주는 가장 좋은 캐릭터는 이제 뭐냐? 윈디입니다. 윈디. 이건 제 기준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 중에서 가장 좋은 거, 떠 있는 적 초데미지 주는 것 중에 윈디. 그 윈디랑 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윈디. 자, 체력. 세이버는 체력이 51,000. 윈디도 똑같아요. 51,000이에요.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근데 51,000이면은 황수가 27,200인가? 2만, 그쵸? 황수가, 아, 아니구나. 64,600이구나. 아, 공격력이 27,000이고, 황수가 체력이 64,600이에요. 그러니까 뭐 체력은 뭐 그렇다. 뭐 근데 자, 그 다음에 이제 세이버는 공격이 12,750입니다. 1750. 감이 잘 안 잡히죠? 그 윈디는 공격력이 얼마냐? 68,000이에요. 68,935. 이렇게 보면은, 야, 윈디 공격력이, 그쵸. 이게 거진 뭐 5배죠. 5배. 그러면, 와, 윈디가 굉장히 좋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문제는 뭐냐? DPS입니다. DPS. DPS는 초당 들어가는 데미지예요. 그러니까 윈디가, 그 세이버가 5543. 그 윈디는 얼마냐? 5069예요. 윈디는 5069입니다. 그럼 이제 그럼 DPS는 어떻게 나오냐? DPS 계산은 이거죠, 이거. 공격력, 아니, DPS 계산은 초당 들어가는 데미지를 얘기합니다. DPS. 그 사실 그래서 공격력보다 더 중요한 거는 DPS예요. 공격력 나누기 공격 속도. 요게 DPS입니다. DPS. 그러니까 이 윈디가 무시무시한 건 뭐냐면은, 윈디가 사람들이 그렇게 윈디에 이제 관심 많은 거는 공격 속도 때문에 그래요. 공격 속도 2.3초. 2.3초. 그러니까 공격력이, 그 윈디는 그러면은 그 윈디는 그 공격 속도가 얼마냐?
그러니까 공격 빈도죠. 13.6초예요. 공격 속도가 13.6. 그러니까 한 번 공격하고 세월입니다. 세월. 그래서 DPS가 세이버가 더 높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이제 상상을 하실 텐데, 그러면 한 방에 이제 큰 데미지를 한 번 넣는 게 좋냐, 아니면은 작은 데미지를 여러 번 넣는 게 좋냐? 당연히 작은 데미지를 여러 번 넣는 게 좋죠. 그 당연하죠. 그 잡몹 잡기도 좋고. 자, 그래서 공격력으로 보면은 저는 세이버한테 이제 좀 더 좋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좀이 아니라 이제 좀 많이 좋죠. 공격력 12,750, 공격 속도가 2.36. 이거 굉장히 좋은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속도는 이제, 넉백은 6번. 자, 속도가 또 엄청납니다. 속도. 야, 이게 속도가 지금 36. 그러니까 윈디도 속도가 느린 속도가 아닌데, 윈디는 속도가 12예요. 12. 3배 빠릅니다. 3배. 황수가 속도가 9예요. 9. 엄청난 거죠. 이게 속도가 무지하게 빠른 겁니다. 뮤트가 속도가 60이에요. 60. 그러니까 이제 이 윈디가, 아니, 윈디가 아니라 세이버. 세이버는 이 속도도 엄청나다. 속도. 자, 그 다음에 또 공격 발생 0.5초. 0.5초. 그러니까 이제 어떤 캐릭터들이냐면은 다 이제 공격하러 앞에 서가지고 앞에 섰으면 공격을 했는데 공격 안 하고 계속 멀뚱멀뚱 있는 캐릭터들 있죠. 대표적인 게 이제 그 광남 뮤트 같은 거. 광남 뮤트 붙었으면 빨리 이제 공격을 해야 되는데 붙어놓고 이제 좀 멀뚱멀뚱 하는 게 좀 있어요. 자, 그런 게 있는데 0.5초입니다. 0.5초. 그러니까 그 멍청하게 맞을 일은 없겠죠. 그다음 뭐 비용은 3,900, 좀 싸고. 그다음 이제 사정거리가 350이다. 근데 사정거리 350이면은 사정거리 350? 황수가 450인가 그런데? 470인가? 근데 이제 400, 근데 그 킹드래곤 사정거리가 400이에요. 400이고 윈디 사정거리가 450입니다. 그러니까 사정거리는 썩 마음에 들진 않아요. 그러니까 제 기준으로 사정거리 350이면은 별로, 사정거리는 별로. 그 다음에 이제 원거리 150에서 500까지 이제 그 원거리 범위 공격이고, 재생산 71.53. 이건 또 똑같은 거 써버렸네. 이거는 이제 지워버리고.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봤을 때 일단 이 세 가지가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 세 가지. 공격 속도 2.36초. 그러면은 이렇게 봤을 때 전체적으로 윈디랑 세이버 중에서 어느 게 더 좋냐 하면은 그렇게 보면은 세이버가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 세이버도 떠있는 잭의 초데미지니까 그 다른 속성이 있는 캐릭터한테는 이제 별로 안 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떠있는 적 초데미지 그러면은 데미지 곱하기 4가 들어갑니다. 원래 곱하기 3인데 이제 거기에다가 이제 최고급 보물을 끼면은 곱하기 4가 들어가요. 곱하기 4가 들어가죠. 그래서 떠있는 적한테는 이제 굉장히 좋은 거는 맞아요. 좋은 거 맞습니다. 근데 이제 그러면 고민이 되는데, 그 과연 세이버를 뽑기 위해서 통조림을 마구 질러야 되느냐 라고 물으시면은 좋은 캐릭터는 맞는데 조금 주저하게 됩니다. 조금 주저하게 되는 이유가, 왜냐면은 저는 이제 윈디가 있어요. 그러면 그 윈디보다 세이버가 조금 좋은 것 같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그 윈디가 또 이렇게 떨어지는 캐릭터도 아니라서 좀 고민이 됩니다. 꼭 뭐 세이버 나온다고 해서 꼭 막 그 뭐 모든 걸 다 걸고 뽑고 싶진 않아요. 근데 이제 꼬마 발키리 같은 경우는 좀 능력이 굉장히 좀 그 구하기 힘든 능력을 가지고 있죠. 모든 거에서 전부 다 무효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거는 제가 좀 무리를 해가지고 뽑았는데, 세이버 같은 경우는 일단 레어 뽑기는 하긴 할 텐데 다른 거 나오면은 그냥 스톱을 할 것 같습니다. 굳이 뭐 그렇게 윈디가 있기 때문에, 뭐 윈디 없으신 분들은 세이버를 뽑으면은 이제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윈디가 있다면은 그 윈디를 그냥 쓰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뭐 좋은 캐릭터긴 한데 뭐 그렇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